자, 그럼 정은수 핸드폰으로 빨리 찍어. 아닌데 또 다시 찍히는데.
시간 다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시간? Why? 그래서 자, 그래서 영주하고 농노 이렇게 간다 얘들아. 근데 이 농노라고 하는 사람들 뭐도 할 수 있다고?
결혼.
자기 땅도 소유할 수 있고 자기 집도 소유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어요.
소유.
그래서 결혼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?
영주와.
예, 어떻게 하느냐? 자, 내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여자를 데리고 영주한테 가. 나 이 여자하고 결혼할 겁니다. 라고 보고를 합니다. 그럼 영주가 그래 알겠다. 너희들을 축복한다. 내일 아침에 오너라. 이런 식으로 합니다. 근데 <laughs> 내일 아침에 오너라 했을 때 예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가는 사람은 남자만 돌아가.
왜요?
여자는 누구가? 여자는 그날 밤을 영주와 지내야 해. 알겠지? 예. 그 초야권, 첫날 밤을 지낼 수 있는 권리는 영주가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날 와가지고 자기 신부 데리고 가서 이제 결혼해서 살면 되는 겁니다. 알겠지요? 자, 이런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한 요런 거를 봤을 때 이게 무슨 요소인 것 같아? 노예적인 요소인 것 같아? 자유민의, 그렇지?
노예.
노예.
약간 노예적인 요소지. 자기 땅을 경작하고 자기 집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자유민의 요소지.
시민.
그지? 그런데 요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이사를 댕길 수는 없어. 그건 또 뭐야? 노예의 요소가 되는 기라.
노예.
무슨 말인지 알겠지? 예. 그런 존재가 바로 농노예요. 그리고 이 단위가, 이 기본 단위가 뭐다? 장원이다.
장원.
이런 장원들이 여러 개 모여갖고 나라를 만들게 될 겁니다. 알겠습니까? 그리고 각 장원마다 통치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누구?
영주.
영주.
영주가 따로 있는 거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영주가 따로 있어요. 영주가 따로 있고 그 다음 지방의 통치권을 전부 다 쪼개놓은 형태지. 그지? 예. 그리고 이 둘의 관계는 장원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?
봉건.
이 둘의 관계.
노예와.
자, 농노와 영주의 관계는 지배예속 관계.
음.
알겠지? 지배예속 관계야. 그리고 장원이 여러 개가 뭉쳐가지고 한 개의 나라를 만들 거야. 이 장원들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장원이 있다고 치자. 그러면 야, 이 지역의 영주가 뭐가 될 거야?
왕.
왕. 그리고 여기는 영주 1, 영주 2, 영주 3 있겠지.
영수.
그리고 이때 왕과 영주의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진다?
어.
서로 서로
쌍무적 계약원.
서로 서로 뭔가를 해줘야 되는 후천적인 관계, 쌍무적 계약 관계가 되는 겁니다. 쌍무.
쌍방 이런 뜻이야. 무, 의무할 때 무자. 서로 해줘야 되는 뭔가가 있고, 그 다음 계약이니까 이거는 태어날 때부터 형성되어지는 주나라의 봉건제도 같이 혈연관계가 아니라 후천적으로 만나서 계약을 맺는 관계라고. 쌍무적 계약관계. 그럼 어떤 서로의 의무가 있을까? 일단 왕은 영주한테 뭘 줘야 돼?
보호.
땅.
땅을 줘야 돼. 그 다음 영주는 왕에게 군사적인 충성을 맹세해야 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왕이 다른 지역을 정복하러 가고 싶은 거야. 그러면 이 영주들은 전부 다 자기들이 거느리고 있는 군사를 데리고
군사.
군사를 보내요.
이 사람을 따라서 물리치러 가는 겁니다.
음.
알겠습니까? 그래서 서로 서로 해줘야 되는 게 있는 쌍무적 계약 관계. 그리고 여기서 왕과 영주가 이렇게 되어지면 이 땅 자체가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영주가 또 어떻게 한다대?
알.
아니, 땅을 또 지 밑에 내주는 거라.
떼어줘요.
아,
그래서 새끼 영주들을 또 만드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이게 보면 피라미드식 구조. 왕에서부터 밑에 영주로 내려올 때. 뭔 말인지 알겠나?
네.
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그게 만들어졌다 하더라. 얘가 서양의 기사 작위.
카스트 제도.
카스트 제도는 인도의 엄격한 계급차별 제도 막 던지네.
<laughs>
자, 5등 작제라고 해가지고 공, 후, 백자나.
네? 네.
뭐야 그게?
왕 바로 밑에 제일 큰 영주 공작.
아,
공작이 지새끼를 만든다. 후작. 후작이 또 새끼를
아,
백작.
만든다. 백작, 자작, 남작 이렇게 가는 거라.
네트리스.
네.
알겠지? 이게 그래서 귀족의 등급이야.
아,
그러니까는 이제 그 영국 같은 나라에 가면 아직까지 이런 게 좀 남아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공작 집안이다, 뭐 이런 식으로 백작 집안이다 이러면 누가 더 높은지 알겠지?
공작.
음.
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야. 공작이 하여튼 옛날에 최고 귀족이었구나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기라. 알았지? 이게 지금 서양의 봉건제도입니다. 그럼 서양의 봉건제도 내 다 했습니다.
네.
예, 찾아서 정리해 볼게요. 봉건제 성립. 프랑크 왕국의 분열 줄 긋고 다음 노르만족의 침입. 그래서 그 옆에 사회 혼란.